오늘은 맛있는 제육볶음 먹었습니다. 안녕하세요. Gapsungbi Channel 천이 이십팔 세입니다. 오늘은 맛있는 제육볶음 먹으러 군자역에 있는 우렁쌈밥에 왔습니다. 진한 제육볶음이 맛있다고 하네요. 기대됩니다. 외관은 색이 바랜 간판이라 자세히 봐야 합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신발을 벗고 올라갑니다. 점심시간 끝나고 와서 좀 한산한데 내부는 꽤 넓고 깨끗합니다. 메뉴판을 보시면 여러 메뉴가 있는데 오늘은 제육볶음을 먹겠습니다. 음식이 나왔습니다. 일곱 가지 반찬에 제육볶음, 쌈채소, 콩나물국, 밥 이렇게 나옵니다. 한상 가득 푸짐하네요. 이게 일 인분입니다. 정말 먹음직스럽습니다. 오징어 마늘종 무침, 부추무침, 김치, 시금치 무침, 버섯볶음, 멸치볶음, 콩자반이 나오는데 반찬은 날마다 조금씩 바뀝니다. 푹 삶아진 콩나물국이 시원합니다. 제육볶음은 꾸덕하고 진한 양념에 달짝지근합니다. 보기만 해도 맛있어 보이네요. 쌈 싸서 크게 한 입 먹습니다. 한 입 먹어보니 너무 맛있네요. 여기 사장님 요리 잘하십니다. 각종 반찬들도 너무 맛있네요. 멸치볶음, 콩자반도 부드럽고 다른 반찬들도 다 맛있습니다. 야채쌈이 많이 나와 더 좋네요. 열심히 싸서 먹습니다. 제육 양념이 너무 맛있어서 밥 비벼 먹습니다. 먹었던 제육볶음 중에 가장 푸짐하고 매콤 달달한 제육볶음이네요. 매콤함보단 달달함이 더 있는 제육볶음인데 쌈에 싸서 먹으니 느끼함도 없고 맛있습니다. 맛도 있고 양도 상당해서 늦은 점심 배부르게 너무 잘 먹었습니다. 시원한 콩나물국으로 마무리. 오늘도 뚝딱 잘 먹고 갑니다. 제육 맛집으로 손색이 없는 군자역 우렁쌈밥이었습니다.
철인 이십팔 세였습니다.